안녕하세요. 경북뉴스 조선입니다. 상주시가 우리나라 육성포도 현장 교육과 평가회를 열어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. 이번 교육은 국내 육성포도 품종인 홍주씨들리스 품종의 고품질 생산을 위한 주요 병해충 및 여름철 과원관리에 대하여 나주시 농업기술센터 이영일 지도사를 초청하여 재배기술 교육, 문제점, 개선 방안 등에 대한 현장감 있는 교육이 이루어져 농업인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. 손상돈 기술보급과장은 소비자가 항상 찾고 즐길 수 있는 국내 육성 품종으로 발돋움하여 농가소득이 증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뉴스 조선이었습니다.